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 장 후반부에 해당하는 오늘 본문은 삼 인칭으로 언급되는 시온이 아니라 일 인칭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시온이 일 인칭 직설, 직설화법으로 고통과 절망을 호소하면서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앞서 나타났던 시인의 삼 인칭 관찰자 시점으로 묘사한 탄식보다 훨씬 더 격정적입니다. 절실함과 격렬한 감정을 호소하면서 드리는 기도의 초점은 자신의 죄 때문에 모든 재앙이 하나님께로 왔으니 피할 수 없습니다 라는 인식에 기초합니다. 시온 곧 예루살렘은 절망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침묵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면서도 과감하게 자기 고통을 호소하기도 하고요. 또한 여성 예루살렘은 자기가 당하는 고통을 기뻐하고 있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똑같이 처벌해 주시기를 간청하기도 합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고통과 상처뿐인 예루살렘의 이미지는 이 세상 안에 있는 인간의 고난과 현실을 생각해야 합니다. 또한 고난 속에서 비인간화하는 그 고통에 저항하는 인간의 존엄성에 대해서 생각하도록 우리를 이끌기도 합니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시온이 지나가는 사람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일은 당신들과는 관계가 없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나 같은 고통이 있지 않습니까? 라고 보라면서 이것은 여호와께서 진노하신 날에 자기를 괴롭게 하셨노라고 호소합니다. 예루살렘의 멸망과 고통을 남의 일처럼 외면하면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그려내고 있지요. 이 일은 선지자도 시인도 역사가도 말했습니다. 그 고통의 원인은 여호와께서 진노하심에 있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되었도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심판하기 위하여 불을 보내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소돔과 고모라에 쏟아부으신 하나님의 진노를 생각나게 하죠. 의인화된 도시가 하나님의 진노의 불로 괴롭힘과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불은 그녀의 뼈 속에서 열처럼 타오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 원수에게 올무를 놓듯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사로잡기 위하여 그물을 펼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온은 걷잡을 수 없이 불타오르는 진노의 날에 괴롭힘을 당합니다. 이것은 바벨론 군대가 성벽을 무너뜨리고 도성 안으로 밀고 들어와서 불태운 사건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예루살렘은 덫에 걸린 사냥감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황폐하게 되었고 무력하게 되어버렸습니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시온은 자기 죄악의 멍에를 주님이 손으로 묶으시고 그것을 자기 목에 얹어서 힘을 없게 하시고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자에게 넘기버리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이 죄의 노예가 되어서 짐승처럼 바벨론에 넘겨진 상황을 그려내고 있는 것이죠. 상황은 점점 더 참혹하게 그려집니다. 내 영토 안에 있는 용사들을 주님께서 쓸모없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내 청년들을 흩어버리려고 정해진 시간을 공포하셨고 처녀 유다의 딸들은 술틀을 밟아버렸습니다. 이제 유다에는 용사들도 없고 청년들도 없습니다. 더 이상 저항할 수 있는 군대가 없습니다. 유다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치기 위하여 불러들인 원수들에 의해서 철저하게 무너지고 파괴되었습니다. 일로 슬퍼하며 통곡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을 위로할 자는 아무데도 없습니다. 위로할 자가 없다, 위로할 자가 없다 라는 말이 반복되면서 시온의 고통은 깊어져 갑니다. 아무에게도 위로받지 못하는 자의 슬픔, 누구도 회복, 회복시킬 수 없이 무너진 자의 눈물, 이것이 심판 가운데 있는 시온의 모습입니다. 그의 고통과 눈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자기 자녀가 아닌 것처럼 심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동원하실 수 있는 가장 혹독한 방법으로 자기 백성들을 징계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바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반역한 결과이죠. 수많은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 경고를 허투루 여기면서 하나님을 무시했던 결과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시온은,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셨습니다. 하지만 시온은 그 사랑의 신의와 정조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거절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내의 얼굴을 감추시자 나타나게 된 결과는 참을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얼굴을 거두시자 주변의 모든 것들이 모두 돌아앉아 버렸습니다. 사랑하고 의지하던 자들은 속이는 자들이 되어버렸고 돌아서 앉아 버렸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버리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고 사랑했던 결과가 바로 지금의 참혹한 눈물과 고통 그리고 절망입니다. 백성들을 지도하고 위로해 주어야 할 제사장과 장로들조차도 스스로 먹을 것을 구하지 못해 기절하고 있습니다. 모든 희망은 사라졌습니다. 지금 확실한 것은 참을 수 없는 슬픔과 견딜 수 없는 고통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없는 자리에서 나타나는 그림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샬롬의 왕이 떠나가실 때에, 그분이 샬롬을 거두어 가실 때에 그 자리는 지옥의 얼굴이 자신의 얼굴을 드러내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인은 고통의 지옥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 고통의 자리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였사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시인은 자신의 패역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있죠. 내 고통은 바로 내 죄로 인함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인정, 이 고백은 멈추지 않는 눈물 가운데 드리는 인정과 고백입니다. 그곳이 어디라 하더라도, 그곳이 지옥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는 새 일이 열릴 것입니다. 지옥의 불길 가운데라 할지라도 성도가 부를 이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시인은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것으로 멈추지 않습니다. 자신의 원수들에 대한 신원을 요청하고 있지요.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져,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 행하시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예루살렘에 희망이 있겠습니까? 지옥으로 떨어진 시온에도 희망이 있겠습니까? 희망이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 예루살렘은 지독한 매를 맞고 있는 중입니다. 죽음과 같은 회초리를 맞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지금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 백성을 신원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해내고 있지 않습니까? 매를 맞아도 도망하지 않고 아비의 품을 파고드는 그 자식이 사랑받고 용서받게 되는 것 아닙니까?
내게 실현된 당신의 공의를 그들에게도 적용시켜 주십시오. 무서운 탄원입니다. 그러나 공의의 하나님을 아는 자만이 할 수 있는 탄원이기도 하지요. 이 탄원의 기도, 곧 성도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매맞는 자리가 아니라 순종하는 자리에서 드려지는 탄원의 기도가 되기를 이 아침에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